칠십 평생 교회 다녔는데 율법이 사랑이었다니 충격. 여러분, 오늘 아침 기도하셨습니까? 기도하면서도 마음 한편이 무겁지는 않으셨나요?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 한다는 것을 알지만 때로는 너무 힘들고 지칠 때가 있습니다. 율법을 지켜야 축복받는다는 것을 알면서도 실패할 때마다 정죄감에 시달리는 성도님들이 계십니다. 그런데 오늘 저는 여러분께 놀라운 진리를 전하고 싶습니다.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신 진짜 이유, 그리고 사랑으로 율법을 완성하는 네 가지 비밀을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로, 율법은 하나님의 사랑에서 나온 선물입니다. 많은 분들이 율법을 무거운 짐이나 처벌의 기준으로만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로마서 십삼 장 십 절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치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율법의 본질은 정죄가 아니라 사랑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행복하게 하시려고 주신 사랑의 안내서가 바로 율법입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은 율법을 사랑으로 완성하셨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에 나오는 간음한 여인을 기억하십니까? 율법대로라면 돌에 맞아 죽어야 할 여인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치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사랑으로 율법을 완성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입니다. 정죄가 아닌 용서로, 두려움이 아닌 사랑으로 여인을 변화시키셨습니다. 세 번째로, 사랑의 힘이 진정한 순종을 만듭니다. 율법을 두려움으로 억지로 지키는 것과 사랑으로 기쁘게 지키는 것은 완전히 다릅니다. 간음한 여인은 예수님의 사랑을 체험한 후 다시는 죄를 짓지 않겠다고 마음에 다졌을 것입니다. 처벌이 두려워서가 아니라 그 크신 사랑에 감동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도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체험하실 때 순종은 기쁨이 됩니다. 네 번째로, 우리도 사랑으로 율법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것처럼 우리도 형제를 정죄하지 말고 사랑으로 품어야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하나님을 더욱 뜨겁게 사랑해야 합니다. 그 사랑의 힘으로 모든 계명을 지켜 행할 때 무엇이든지 구하는 대로 응답받는 축복을 경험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율법은 우리를 얽매는 족쇄가 아닙니다. 우리를 자유롭게 하고 행복하게 하는 하나님 사랑의 표현입니다. 오늘부터 사랑으로 하나님 말씀을 지켜 행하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이 은혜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간증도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크신 사랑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